Nice shot.
이야, 잘 치네. 잘 쳐.
어떻게 우리 친애하는 선배님들 요즘 공들은 좀 치십니까?
아, 저 원래 치긴 한데 요즘 좀 뜸했구만. 아, 그러고 심사가 편하들 못해가지고 아무래도.
그래, 뭐 회장님 저래 되시고 통 정신이 있어야지.
에이 씨발. 어째 지금 그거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 같네.
아유, 뭔 소리를.
아이,
아니요, 아니요. 아, 우리가 중구동생을 치받을 일이 있는가? 아니요, 아니요.
같은 식구끼리 말 한마디에 그래 반응하면 섭하지.
식구. 그럼 그런 양반들이 그동안에 왜들 그러셨을까? 어? 같은 식구는 나 몰라라 하고 정청이 그 새끼 밑으로 들어가서 그렇게 빨아들 댔던 건 누구였더라? 선배님? 아니면 선배님? 어떤 인간들이었을까?
동상, 아니, 이 이사. 아, 그건 오해예요, 오해. 아, 우리라고 정청이 너무 입 벌리가 있는가? 회장님이 워낙에 이뻐라 하시니까, 아, 우리도 그런갑다 하고 그런 것이지.
암만 그래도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.
아, 그러지.
가들은 우리하고 피 한 방울 안 섞인 짱깨 아들 아이가.
그럼.
응.
그럼 뭐 다음 주 게임 하나만 하겠네. 그잖아. 장의사 그 꼰대야 어느 쪽에도 안 붙을 거고 정청이 그 새끼에 나머지 짱깨 새끼들 지분 다 합쳐봐야 오늘 여기 모인 우리 식구들 지분에는 살짝 못 미칠 테니까, 그지?
그렇지. 아, 우리가 동상을 미는 것은 뭐, 기정사실인데. 암만, 그러고 말고. 근데
뭐 없냐? 아, 있지 당연히. 살려는 드릴게. 회장님이 과연 사고로 죽었을까?